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구우리들병원 병원장 박찬웅입니다. 오늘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뭔가 하면, 이제 우리 병원에 엠알아이를 찍거나 아니면 다른 병원에서 찍은 엠알아이 갖고 오시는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 그래서 아, 난 허리가 너무 아픈데 엠알아이 상에서도 큰 이상이 없고 허리가 계속 아프다. 그렇게 해서 뭐 거기 이제 다른 병원의 선생님은 그냥 큰 이상이 없으니까 약 먹고 물리치료하고 지내보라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제 우리 병원까지 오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그래서 뭐 사진상 이상이 없는데 제가 봐도 사진상에 뭐 디스크나 협착증이나 크게 이상이 없고 디스크 자체가 퇴행성 없고 이렇, 이렇습니다. 이런 경우에 근데 나는 정말 아픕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떤 사람은 꾀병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다음 단계를 진단을 어떻게 하느냐, 우리가 위 내시경 하듯이 꼬리뼈로 내시경을 넣어서 정말로 이렇게 신경 자체를 이렇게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게 꼬리뼈 경막외 내시경 진단 및 치료입니다. 이거는 우리가 이제 꼬리뼈로 들어가서 내시경을 넣어서 신경이 우리가 이제 머리부터 이렇게 쭉 내려와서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다 갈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내시경을 넣으면 몸통뿐만 아니라 이렇게 가닥가닥을 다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부위에 뭐가 고장이 있고 뭐가 이상이 있는지를 이렇게 확인할 수 있는데, 실제로 제가 많이 보면 말상에서 정상인데 정말 아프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을 우리가 내시경을 보면, 우리가 위도 마찬가지, 위 내시경 보면 뭐 위궤양이나 단순하게 위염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서 보면 염증 반응이 되게 이렇게 일어나는 경우가 정말로 많습니다. 엠알상에서 그게 안 나오죠. 그게 원인인 거죠. 그 염증이 일어났었는데 그걸 엠알아이에 안 나오고 실제로는 거기에 위 내시경에 봐서 이제 위가 궤양이 생겼듯이 그 부위가 고장이 나 있는 겁니다. 두 번째로 흔한 게 뭔가 하면, 이제 보면 이렇게 신경이 붙어 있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그 염증이 일어났다가 또 나왔다가 일어났다 반복하니까 거기가 염증이 이렇게 오래돼서 이렇게 붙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그럼 엠알아이 안 나오냐? 엠알아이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계속 나는 아픈데 병원 가면 계속 어떤 병원 가도 그냥 약만 먹고 그다음에 뭐 신경주사 이렇게 허리 맞아보면 맞으면 오히려 더 아프다, 이런 분들도 계십니다. 그게 정확하게 원인도 못 찾았고 그 부위를 치료를 못한 것이죠. 그래서 과거에는 이런 것들이 진단할 수가 없었습니다. 없었는데 지금은 우리가 내시경이라는 장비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 병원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꼬리뼈로 들어가는 내시경도 있고 아니면 이제 옆구리로도 들어가는 내시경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한 분절 우리가 어떤 특정 부위가 되는 경우에는 옆구리 내시경을 이용하면 되지만, 이제 우리가 아, 옆구리만으로 못 들어갈 때 그러면 꼬리뼈를 넣어서 다분절 여러 군데를 한 번에 이렇게 다 보고 관찰하고 그다음에 그 치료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전제는 뭔가 하면 엠알상에서는 이상이 없어도 분명히 내가 어디 아프면 이상이 있는 겁니다. 허리에 이상이 있는데 그걸 어떻게 찾아내느냐, 결국 내시경으로 찾아내는데 경막계 꼬리뼈 내시경으로 이렇게 찾아낼 수 있습니다. 거기 찾아내면 원인에 따라서 치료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게 이제 염증 반응이 일어난 거, 그다음에 이제 서로 붙어 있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별로 어렵지 않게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치료는 별로 어렵지 않은데 그 원인을 찾아내는 게 되게 어려운 작업들입니다.
엠알상에서 이상이 없으니까 오, 엠알아이 말고 검사 방법이 없는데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거기서 더 나가서 우리 건전도까지 해보면 실제로 이런 분들은 건전도 해도 전혀 이상이 없이 정상으로 다 이렇게 나오고, 또 더 심한 경우 뭐 엠알아이 조영술까지 해도 아무 막혔는 것 없이 이렇게 정상적으로 나오는데 나는 허리가 계속 아프고 다리가 땡긴다 이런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진단적 치료하기 위해서 우리가 꼬리뼈 내시경을 하면 확실하게 원인도 찾고 확실하게 치료를 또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엠알아이상에서는 정상인데 나는 아프다, 이것을 찾아내는 방법과 치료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